시청자와 과일 노가리 하는 중.
왜 파인애플 피자는 있으면서 복숭아나 자두 피자는 없을까? 뭐 키위 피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세상 끔찍한 혼종 피자 드드드드.
<laughs> 뭐 천상의 과일이라는 두리안 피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?
실제로 두리안 피자는 존재한다고 한다.
두리안 피자도 먹어주시나요?
두리안 피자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자 하지만 코리수님 땡땡 해줘는 10만원 미션금이 있다라는 거 10만원 찔러주시면 두리안 피자 못 먹겠습니까? <laughs>
업보 쌓는다 또.
지금인가요? 10만원의 두리안 피자.
그러면 민트 초코 지도보사 키노워 피자 가능합니까?
못 먹을 것 같아.
사야크님이 5분간 코리순 변신을 구매하셨습니다. 10만 포인트 사용.
어? 뭐야? 아니 미친. 야, 이런 데다 돈 쓰지 말라고. 아이 참. 주섬주섬. 아하이 참. <laughs> 아, 우리 사야크님이 보고 싶어 하셔서 돈을 열심히 모으셨다고 합니다. 에헴. 약 5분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목소리도 예쁘게 해주세요.
그건 저희 계약 조건에 있지 않는 내용입니다. 목소리 변조가 듣고 싶으면 입금시켜.
샘플로 들어보고 입금할게요.
아, 샘플 보고 입금한다고요? 그 음흉한 속내를 모를 것 같습니까? 시식이 어딨어, 시식이.
이제 익숙해지신 듯 코리순 영상 예전 거 보면 등에 땀이 흐를 정도던데.
아이, 이 정도는 뭐. 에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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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헷. 아, 아하
5분이 왜 이리 길지?
본인이 왜 더 즐기는 것 같지?
아하 에헤 이후.
119 불러주세요.
<laughs> 아, 아이스크림 맛있다. 너도 한입 하라고 이 자식. 아가리 벌려.
그렇게 그가 지칠 때까지 코랄은 계속되었다고 한다.
하, 냠냠냠냠냠냠냠. 맛있어요. 좋아, 기회는 온다. 이번 도로에서 내가 1등 잡는다. 해보십시오 여러분. 좋아, 기회는 온다. 핫! 황새 드리프트!
뭔 소리지?
<laughs> 가자!
그냥 슬림난 거잖아요.
아니야. 바로 필래. 닉네임이 맘에 안 들어. <laughs> 가자!
시청자 미션으로 X랭크 도전 중인 코리수는 계속되는 넉가로 고통받는데.
안 돼! 아하, 역전패. 아이고야! 또 역전당했어. 야, 이걸 저 또? 아, 너무 열받아 지금. 4시간 동안 패배만 했어, 패배만. 화가 난다. 아. 아니 슈발, 이 날개는 왜 또 내 젖꼭지에 달렸어? 아, 되는 게 하나도 없네. 아, 짜증나. 아휴, 모르겠다. 영광인 줄 아십시오.
극화한 나를 아무도 막을 수 없다. <laughs> 우, 핫 고양이. 우, 핫 cat. 우.
VR 게임 처음 하는 코리수.
꼭 이런 게임에선 카드키가 중요하죠. 아, 쉣. 이거. 일단 go. 아. 어이, 씨발 깜짝이야. 왜 움직여 지랄이야. <laughs> 왜 움직여 왜? 누가 움직이래? 누가 이 새끼야 누가? 대가리. 대가리. 아유 깜짝이야. 내가
이미 죽었다고요. 크크크크크.
<laughs>
코리수 인성 논란.
크크크크크.
늦은 새벽 어느새 잠들어버린 시청자들.
엥, 대포 무제한인 줄 알고 설레서 돌아왔네. 전에 당근을 흔들지 않으면 방송할 겁니다. 4, 3, 2. 끝. 게임을 시켜놓고 안 봐? 엥, 돌아갑시다. 너무 늦게까지 놀았다.
코냥.
뭐야?
이제 잘 거냥?
네, 부르님이 늦게까지 방송해달라고 해서 했다. 이제 보지도 않고 이제 자러 갈 거다. 여러분들도 얼른 자러 가라냐. 배고팡. 에이펙스레전드 스킨 기사까지 났어. 에이펙스 레전드엔 예쁜 스킨이 없다? 어디 보자. 아, 이건 그나마 예쁜 스킨들을 보여주는 건가 본데. 그러네. 봐봐, 이 스킨들이 좀 <laughs> 3명 다 여성 스킨이라는 게 유머입니다. 에이펙스 특, 얼굴을 가릴수록 스킨이 이쁨. 남녀 공통 상황이고요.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어! 안돼! 안돼! 개자식! 우리 팀이네? 대가리! <laughs> 우리 팀인데! <laughs> 어떡해! <laughs> 팀 개했어! 안 돼! 안 돼! 살려줘! <laughs> 죽고 싶지 않아! 안 돼!
이제 팀원이 복수함.
크크크크크크크.
발더스게이트3 처음 하는 코리수에게 미션이 하나 들어오는데
아바타 랜덤 5번 돌리고 그 안에서 선택하기.
뭐야? 왜 그래 나한테? 어? 이상한 거 나오면 어떡하려고?
5번 랜덤 크크크.
아, 잘 모르니까 갑시다. 무지하게 돌리면 되는 거지? 갑니다. 돌려 돌려 돌림판! 개! <laughs>
코리수님 자켓 맘에 안 들면 게임에 정 못 붙이는데 큰일 났다.
자켓 정 못 붙이면 게임에 정 못 붙이는데 뭐 어디가 조로야?
조로 닮았는데.
이 녹색 이 머리가?
녹색 마리모.
녹색 머리 뭐. <laughs> 두 번째, let's go. 아, 대머리야! <laughs>
대머리 엘프 크크크크크.
다시. 아, 제발!
오크가 운명이네.
다시 하프오크 드루이드 크크크크.
벌써 세 번째야. 하나! 아, 이게 뭐야! 못생겼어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지랄하지 마, 진짜.
보라색 옆머리.
진짜 최강이다 크크크크.
나 이대로 게임 못해.